여보, 얼른 준비해요. 거기 가야죠.
알겠어요. 오늘도 부지런히 거기 갑시다.
엄마, 오늘도 거기에 봉사활동 가요?
응, 가야지. 거기 가면 보람되고 행복해.
7주년을 맞은 화성시 동탄 노인복지관 핵심 가치를 통해 그 시간을 함께 되돌아볼까요? 화성시 동탄 노인복지관은 2025년 현재 총 7,777명의 회원이 함께하고 있으며 이용자 중심의 가치 아래 초기 상담 및 전문 상담, 여가 건강 프로그램, 나돌봄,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 등을 통해 어르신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안정적인 노후와 삶의 질 향상을 지원하며 일상 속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바탕으로 신노년 세대의 사회 참여와 세대 간 소통을 확대하며 자원봉사와 후원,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지역자원연계 건강서비스 등을 통해 어르신이 지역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대와 지역을 잇는 관계 중심의 복지를 실천하며 선배 시민 봉사단과 관계 형성 프로그램 단짝 친구, 동아리 활동, 지역 문화 사업 등을 통해 어르신이 서로 교류하며 지역사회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재능과 경험을 나누며 성장하는 재능 나눔 클래스 운영과 직원들의 AI 기반 ESG 전략 포럼 참여를 통해 함께 성장하며 변화하는 복지 환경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회원에게 화성시 동탄 노인복지관은 어떤 곳일까요?
경로식당에서 회원님들을 위해 맞춤 영양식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 좋아요.
나돌봄 프로그램 덕분에 제 삶이 훨씬 행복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나를 챙겨주니 고마운 곳이에요.
복지관에서 지역에 취약한 독거 어르신들을 위해 후원을 제안해 주셨고 반찬을 전해드리고 있어요. 함께 좋은 일에 보탬이 된다는 기쁨이 있어요.
협동조합을 통해 내가 가진 재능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일할 수 있다는 게 참 고맙습니다.
지역사회에 협력하는 마음으로 자긍심을 가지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매우 보람됩니다.
선배 시민 그림이 활동을 통해 세대 간 소통하고 관계를 만들어간다는 점이 참 보람됩니다.
낯설었던 동탄에서 복지관 친구를 만나 고향처럼 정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동아리 모임을 하며 같은 관심사의 친구들과 관계를 맺고 발전적인 취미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즐겁습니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과정 덕분에 내 삶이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배움이 되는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상담 선생님이 전문적이고 따뜻하게 상담을 너무 잘해주셔서 마음이 후련합니다.
오늘도
화성시 동탄노인복지관과 함께라서.
어르신의 편안한 일상을 위해 언제나 함께하는 이곳은 화성시 동탄 노인복지관입니다.